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체 지 쓰리 위에서 행렬에 대해서 연산이 아, 행렬의 곱셈인 군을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구체적으로 보면 지 쓰리의 원소 에이비씨에 대해서 여기 에이비씨, 지 쓰리의 원소가 들어가고 에이씨, 대각의 곱이 영이 되지 않는, 자, 그런 원소들의 집합이 되고요. 자, 군 G에서 곱셈군 지 쓰리 스타, 자, 영만 빼준 거죠. 자, 이렇게 하면 곱셈군이 되고, 자, 이 군으로의 준동형 사상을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G에서 지 쓰리 스타로 이렇게 정의를 해줄 거예요. 자, 원소를 가지고 왔을 때 대각의 곱으로 정의를 해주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kernel과 동형인 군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kernel과 동형인 군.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ernel은 뭐 증명은 아니, 아니고 이제 풀이를 해볼 건데, 자, kernel을 계산을 해볼게요. 자, kernel에 여기서는 phi. 자, 여기는, 자, 일단은 정의역상의 원소를 모아두는 거죠. 자, 여기는 A, B, 영, C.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오는데, 여기서는 phi에 대해서 A, B, 영, C. 자, 이 값이 항등원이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쪽에서는 곱셈군이고 항등원은 일이 되겠죠. 일, 일. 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에 정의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는 에이씨라고 했어요. 자, 에이씨는 일단 각각이 지 쓰리에 들어있는 원소인데 곱해서 일이 되는 건, 자, 뭐가 있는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면 이쪽은 영이 되니까 일이 아니겠죠. 그럼 일단 둘 다 영이 아니란 얘기고요. 자, 만약에 A 값이 일이 되면 C도 일이 나와야 되고요. 자, A 값이 이가 된다면 C 값도 이가 나와야 사가 되면 삼에서 일과 같아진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결국에 뭐냐면 A, C는 각각 일, 일, 이, 이, 이 경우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일, 일, 이, 이가 되고 B는 어떤 값이 돼도 상관이 없죠. 자, 그래서 지금 kernel을 계산을 해준 결과가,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일, 영, 일 하고 일, 영, 일, 여기는 일, 영, 일. 자, 그리고 이, 영, 이, 이, 영, 이, 이, 영, 이가 되겠죠. 자, 여기는 아무 값이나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영, 일, 이, 영, 일, 이. 자, 총 여섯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그런 집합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kernel은 기본적으로 그 정의역에 대해서 정규 부분군이 되죠. 자, 어쨌든 부분군이 되는 상태고 이거 자체가 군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군이 되는데 여기는 원소의 개수가 총 여섯 개가 있잖아요. 자, 원소의 개수가 여섯 개니까 여기는 지 식스 또는 여기는 에스의 쓰리. 자, 둘 중에 하나와 동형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B가 환군이라면 무조건 여기랑 동형이 될 거고요. 가환이면 여기랑 동형이 될 거고, 또는 또 그 위수를 생각해 봤을 때 위수가 육인 원소가 있으면 여기랑 동형이 될 거고요. 자, 등등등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답안에도 두 가지를 이제 설명을 드렸죠. 자, 여기도 두 가지로 설명을 해줄 건데, 자, 일단 원소의 위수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는 항등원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위수가 뭐 육까지는 안 나오게 생겼죠. 자, 얘는 위수가 육까지는 아닐 것 같고, 이 중에서 위수가 육인 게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자, 여긴 계산해주면 위수가 그만큼이 안 나와요. 자, 여기 두 가지 값을 생각해주면 위수가 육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자, 여기 위수를 계산해 볼 건데, 여기는 지금 행렬의 곱셈에 대해서 연산을 준 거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위수가 육인 군이니까, 자, 여기를 지금 이, 일, 영, 이에 대해서 위수를 생각해주면 여기는 지금 kernel 전체가 kernel phi죠. 자, 여기에 위수의 약수가 될 거예요. 라그랑지 정리의 따름 정리. 자, 얘는 위수가 육이고, 그럼 여기는 가능성이 일, 이, 삼, 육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요. 자, 만약에 일, 이, 삼이 아니라면 위수가 육이라고 결론을 낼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지금 행렬의 곱셈이 주어진 거니까 항등원은 여기가 항등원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항등원. 자, 그럼 여기는 항등원과 다르니까 위수가 일은 아니죠. 자, 두 번 연산을 취해 볼게요. 자, 두 번 해주면 여기선 이, 일, 영, 이. 여기선 이, 일, 영, 이를 계산해주면, 자, 여기는 이는 사가 될 거고요. 지 쓰리니까 일이 되고요. 자, 여기는 이, 이, 사가 되니까 일이 될 거고요. 여기는 영이 되고, 자, 그리고 영, 사가 되니까 일이 되겠죠. 자, 여기는 항등원이 아니니까 위수가 이도 아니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일, 영, 이. 자, 여기서 일, 일, 영, 일. 자, 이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가 되고, 자, 그러면 여기는 영이 되고요. 자, 여기는 영이 되고, 자, 영이고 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항등원이 아니니까 위수가 삼이 아니다. 결론적으로 육 됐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지 식스와 동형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환이 되는 것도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 사실 가환 비가환을 얘기를 해주려면 일단 첫 번째 방법으로는 증명이 된 거고요. 자, 가환 비가환을 얘기를 해주는데 임의 원소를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좀 경우가 많으니까 뭐 하나씩 해준다면 서른여섯 가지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 조금 더 간소화 시킬 수가 있는데, 자, 여기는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여기 대각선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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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자, 이런 형태로 생겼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kernel phi에서 원소를 가지고 오는데 대각선은 항상 같아요. 그런데 일로 같을 수도 있고 이로 같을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A, A, 영, 여기는 아무거나 넣을 수 있으니까 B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또 뭐라고 할까요? B 했으니까 C, C, 영, D라고 할 수 있겠죠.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임의의 원소를 두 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여기 두 개의 값을 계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긴 영이니까 에이씨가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에이디 플러스 비씨가 되고요. 자, 여기는 영이 되고 계산해주면 에이씨가 되겠죠. 자, 뒤집어서 계산해주게 되면요. 씨디 영 씨 그리고 에이비 영 에이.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자, 여기는 씨에이가 될 거고요. 그리고 씨비 플러스 디에이가 되고 영이 되고 씨에이가 되겠죠. 자, 씨에이 같고 씨에이 같고 에이디, 에이디, 비씨 같죠. 자, 이렇게 해서 같아진다. 그러므로 가환. 자, 가환이니까 지식스와 동형이 된다. 자, 이렇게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